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승부사 박프로입니다. 오늘 정말 역대급 정보 갖고 왔는데요. 지금 밈코인 생태계를 이끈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지지자에게 매일 100만 불을 쏜다는 엄청난 발표를 했었죠. 워낙 이 머스크 행보가 쉽게 예측이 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현금이 아닌 추후에는 다른 이제 당첨된 사람들한텐 가상화폐로 쏠 확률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해당 관련 코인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3일 전에 머스크가 트럼프 후보를 위해서 단독으로 진행한 선거 유세장에서 등장한 내용이었는데요. 머스크는 본인이 만든 정치기부단체인 아메리카팩이 진행 중인 청원에 서명한 사람 중에서 미국 대선일까지 매일 한 명을 추첨해서 100만 달러, 약 14억 원에 달하는 돈을 지급한다고 알렸죠. 이제 대선일이 다음 달 5일인데 이번 추첨 이벤트를 통해서 머스크가 이제 230억 원 이상의 돈을 사람들에게 준다는 의미가 되는데요. 심지어 100만 달러에 당첨되면 별개로 아메리카팩이 진행 중인 청원에 서명만 해도 한 사람당 6만 원 정도를 준다는 건데 100만 명 정도 서명 받는 게 목표여서 600억 원 이상의 돈을 머스크가 부담해야 하는 거죠. 한마디로 이번에 머스크가 발표한 수백억 원 규모의 현금 지급 계획이 트럼프에 투표하는 이제 유권자를 모으기 위한 계획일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여기서 좀 재밌는 게 이번에 진행한 선거 유세에서 머스크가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을 언급을 했고요. 그래서 도지코인이 단기적으로 폭등하는 데 영향을 미쳤다는 점인데요. 연설 도중에 암호화폐를 지지한다는 내용과 함께 도지코인을 좋아한다고 발언을 하면서 도지코인 커뮤니티에 관심을 사로잡았었죠. 그래서 가격이 급등하는 데 영향을 미쳤고요. 이걸 보면 이번 가상화폐 강세장에서 도지코인이 43,000원 이상 달성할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 제시하는 이제 전문가도 등장을 했었고요. 그리고 머스크가 얼마 전부터 트위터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도지가 등장하는 글을 공유했고 투자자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데 이게 머스크가 트럼프 후보에게 제안했던 정부 효율 위원회를 가리키는 표현이었습니다. 대선 공약으로 정부효율위원회를 수립하고 머스크를 위원장으로 임명하겠다는 내용을 트럼프가 발표했는데요. 이때 관련 소식을 접했던 도지코인 커뮤니티의 주요 회원인 썰, 도지 오더 코인, 정부효율위원회의 이름을 도지라고 표현하는 글을 올렸었죠. 이걸 보고 일론 머스크가 완벽한 이름이라고 반응도 보였었는데요. 이제 정부효율위원회를 언급할 때마다 도지를 언급한다는 본인하고 도지가 함께 나오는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꼭 집중해 주시면 시청자분들 계좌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기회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이제 제 영상 초창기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9월 13일 방송에서 솔라나 기반 밈코인 최대 수혜 종목 분명히 말씀드린다고 했었는데요. 이제 그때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벌써 2배 넘게 수익을 보셨는데 제가 이어서 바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솔라나 기반 밈코인 제가 방송에서 딱 두 종목만 짚어드린다고 했었죠. 이 중에 한 종목은 최근에 아주 큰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이런 거 보시면은 사실 조금 안타깝습니다. 왜냐면 제가 무료로 정보를 떠먹여드려도 못 받아가시니까요. 지금 그 밈코인이 뭐냐 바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방송 이후에 차트 보시면 거의 2.5배 이상 올랐었는데 이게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된 Cat in a Dogs World라는 코인입니다. 줄여서 뮤코인이라고 불리는데요. 제가 지속적으로 찌라시 페이지에서 정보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뮤코인도 제가 정보 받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겁니다. 물론 업비트 상장 찌라시도 제가 이용하는 페이지에서 계속 돌았었고요. 이후 업비트에 최근에 상장을 했죠. 이게 지금 벌써 한 달 전인데 그때 문의 남겨주신 분들은 한 달 만에 투자금 거의 3배 이상씩은 벌어 가셨습니다. 이제 수익 보신 분들도 좀 고맙다고 인증도 한 번씩 해주셨고요. 지금 일론 머스크가 비공개 트위터 상에서 제2의 도지코인이라고 불리는 코인이 하나 공개가 됐는데요. 이번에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남겨주시고요. 코인 찌라시 페이지에서 단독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번 대선이 트럼프 후보가 거의 대통령 당선이 굉장히 유력하죠. 일론 머스크가 이 해당 밈코인 대선 이후에 언급만 해준다면 기존 도지코인보다 훨씬 큰 파급력이 나올 거고요. 일론이 일전에 딱 한 번만 비공개 트위터 상에서 언급을 했었던 밈코인인데 이게 어떤 재료인지 지금 확인이 완전히 됐고요. 아마 도지코인 폭등 전에 이 해당 코인 먼저 쏠 겁니다. 일론 머스크가 수많은 밈코인을 언급을 했었는데 여러분이 예상하시는 정말 빗나가는 밈코인일 거고요. 지금 차트 분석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재료까지 다 확보한 상태인데 정부효율위원회에서 이 해당 밈코인을 도지코인 밑으로 깔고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유력하다고 합니다. 어차피 우리는 머스크가 이제 어떤 파트너십을 맺던 그리고 트위터 상에서 언급을 하던 전혀 상관이 없이 이제 저점에서 이 코인을 잡고 크게 수익만 보면 되니까요. 아마 최소 300% 이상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매집 구간에서 여러분이 들어오면은 저도 같이 타점을 잡고 진입하려고 합니다.
저도 아직 타점을 잡고 진입을 안 했기 때문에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면 그분들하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분들하고 같이 들어갈 거고요. 여러분도 지금 매집 구간 유효하니까 한번 소액이라도 담아보셔도 되고요. 뭐 코인 정보만 받고 그냥 관망만 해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 어차피 발생하는 비용이나 뭐 금전 요구, 후원 요구 같은 거는 없으니까 그냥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문자만 하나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010-9627-3205번으로 문자 0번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소액으로 10만원 아니면 만원 정도라도 매수해 보실 분들은 저희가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다 도와드릴 테니까 바로 매집 시작해 보셔도 되고요. 이게 지금 적중률이 상당히 높은 찌라시 페이지에서 큰 비용으로 타겟팅이 된 정보이기 때문에 아마 상승 확률은 적중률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상승 적중률은 90% 이상일 겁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정말 밈코인 시장 다시 활성화 될 거고요. 가상화폐장 대선 끝나면은 굉장히 큰 급등 보여지겠죠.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이 밈코인, 해당 밈코인 먼저 움직일 거고, 일론 머스크는 지금 도지코인이랑 그리고 이 해당 밈코인 먼저 무조건 띄울 겁니다. 당장 후원이나 뭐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손해볼 거 전혀 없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하나 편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후에 수익 실현하시면 이제 저분들처럼 인증 한 번씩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